아, 이게 제일 기본적인 것 같은데, 가스계 소화설비에서는 가스계 소화설비의 소화원리, 클린 에이전트면 이제 그 불활성 기체 및, 아니 뭐라고 하노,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, 그 청정소화약제지. 청정소화약제의 소화원리. 청정소화약제는 일단 특징이 비전도성이고 휘발성이 있고 증발 후에 잔여물을 남기지 않는다는 성질이 있고, 그리고 그 잘은 모르겠지만 그 소화설비의 최고의 성능의 소화설비는 스프링클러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수계 소화설비를 설치하지 못하는 장소들에는 이제 가스계 소화설비를 이제 설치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. 그 스프링클러 설비를, 스프링클러 그 수계 소화설비를 이제 설치를 못하는 경우는 뭐 사람이 많이 이제 안 다니면서 되게 고가의 이제 장비들이 있거나 방호 대상물들 자체가 이제 고가인 수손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것들, 그런 것들이 많이 있고 사람들이 많이 이제 사람들이 없는 곳에는 그 가스계 소화 설비를 이제 사용한다. 가스계 소화 설비는 어떻게 이제 소화를 시키느냐. 일단 가스계 소화 설비가 아니고 이거 그 청정소화약제는 어떻게 소화를 하느냐. 그 청정소화약제는 이제 불활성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가 있지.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는 일단 먼저 그 냉각에 의한 방법, 1차 냉각에 의한 방법과 2차 그 질식 및 그 연쇄 반응 차단, 그러니까 그 부촉매 소화의 방법이 있는데, 그 계속 봤지만 계속 또 이제 이야기하겠지만 열 용량이 있으면 이제 그거를 이제 증발 잠열에 의해서 그 다시 할로겐 화합물 자체가 이 열 용량이 이제 큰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증발하기 위해서는 증발 잠열이 많이 필요하더라고. 그러면서 이제 할로겐 화합물 소화 설비가 이제 딱 분출할 때, 액체에서 이 기체 될 때, 그때 이제 주변에 있는 열을 이제 싹 다 빨아온다고. 그 증발 잠열에 의해서 증발을 해야 되니까. 그러면서 이제 주변 냉각을 시켜주는데, 뭐 여기서 좀 더 이제 파생될 수 있지. 그 냉각을 할 때 필요한 거는 그 액체가 액체 상태에만 한다. 기체 상태면 그 이제 증발 잠열에 의한 냉각 효과는 없다. CO2의 이야기긴 한데, 그래서 이제 CO2 이제 그 이름 뭐야, 1.4, 1.4, 어디냐? 1.4, 1.1, 1.4, 1.1이 있지. 고압식 1.4, 저장량 할증계수, CO2 국소 방출 방식 저장량 할증 계수에 1.4, 1.1이 있지. 그게 그 액체 상태일 때 기체로 기화되면서 이제 증발 잠열에 의해서 기상 냉각을 통해서 냉각 소화 효과가 있는데, 그 필요 약제량이 100kg라면 뭐 있잖아. 그 저압식 같은 경우에는 용기에 고압식 그 고압 용기에 담겨 있는 액체 CO2 양이 이제 70에서 75%니까 그게 이제 밖으로 나올 때 70에서 75%밖에 이제 액체가 안 나오니까 나머지는 뭐 그 냉각 효과는 없는 거니까 냉각 효과만 봤을 때는 이제 그 실질적으로 70에서 75%밖에 소화를 못 하는 거지. 그럼 소화 안 되는 거지. 100% 다 꺼야 소화가 되는 거지. 원래 소화라는 게 불은 이 다 먹으면 번지잖아. 그게 그 저장 용기가 용기에 고압식은 그렇고 저압식은 저장 용기에는 다 액체로 남아 있는데 그 저기 배관에서 이송할 때 그때 이제 또 한 10% 정도 이제 증발한다. 그래서 이제 할증 10% 붙이고 그래 했잖아. 그러니까 어쨌든 그 할로겐 화합물 방금 이야기한 이 증발의 원리 같은 경우에는 그 증발 잠열 같은 경우에는 냉각 소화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. 그냥 액체가 기체로 되고 끝. 그리고 소화하면 끝. 근데 여기서 소화를 다 못하고 그 소화약제가 기체가 돼서 냉각을 시켰음에도 소화를 못 시킨 불열에 의해서 그 소화약제가 열분해가 돼서, 그러니까 H 다 수소 라디컬 많잖아, 화염에는. 그래서 H가 이제 HF, 아, 그 F 플로를 만나서 HF를 만들어내게 되고, HF는 뭐냐, 그 결합력은 좋은데 그 한 번은 끄는데 두 번을 못 꺼요.
근데 한 번 끄고 한 번만 끄면 되나? 수소 라디칼이 하나 만들고 하나짜리 수소 라디칼 하나가 세 개를 만드는데 안 꺼진다는 거지. HF 가지고는 많이 때려 부어야 된다는 거지. 어쨌든 이제 HF가 만들어진다는 것 자체가 그 열분해되고 그런 것 자체가 이제 질식도 하고 그 HF 말했다시피 부촉매 효과도 있고 그렇게 되는데 HF 자체가 이제 열분해 생성물이 그 부식성이 있고 이러니까 그 안 좋다. 전자기기나 금속들한테 안 좋다. 부식을 바로 일으킨다. 그래서 그 뭐라고까지 이야기했노? 그걸로 그 그럼 HF 말고 이제 다른 이제 좀 소화약제 좀 좋은 걸로 좀 해보자 그런 것도 있었고, 또 그 방출 시간 빨리 하고 그하고 개수 뭐냐 그 선형 계수라 하나, 선형 계수 아닌데 선형 계수 말고 그 계수 있잖아. 그거 하여튼 그거 해가지고 잘 이제 설계를 잘 해서 신속하고 균일하고 뭐 그렇게 소화를 잘 하자 그렇게 됐었지. 아무튼 이제 소화 원리는 그렇다. 할로겐화합물 소화 원리는 그렇고 불활성 기체는 단순한 질식, 질식 끝. 그 할로겐화합물의 이제 특징이 이제 냉각 효과로 소화를 끝내는 게 중요하지. 그 HF 생성된다고. 그러니까 열분해 되면 냉각으로 안 끝나고 분해되면 부종효과가 생기면 그 HF가 생성돼서 전자기기 부식도 영향 주고, 그래서 균등 소화, 신속 소화 중요하고, 질식, 불활성 기체는 질식에 의한 소화. 불활성 기체는 잘 알잖아. IGS 같은 거.